이천이십 년 우리 사장님 몰래 하는 트라이브라이트 국내 최저가 이벤트, 총 육 종 세트 만 구천팔백 원, 만 원만 추가하시면 총 십이 종 세트 이만 구천팔백 원, 국내 최저가 특가 세일. 사장님 알기 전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 물건 찾기 힘드셨죠? 전등 하나 달고 싶지만 복잡하고 힘든 전기 시공, 이제 트라이브라이트가 있습니다. 엄청나게 밝은 빛으로 그 어떤 어두운 곳도 환하게. 간단합니다. 붙이고 눌러만 주세요. 바닥, 구석, 벽면 그 어떤 곳도 상관없습니다. 전등이 필요한 곳에 접착 패드를 붙인 다음 갖다 붙이면 시공 끝! 환해졌죠? 손은 물론 리모컨도 오케이! 다섯 개 super bright LED가 그 어떤 곳도 환하게, 그 어떤 곳도 간편하게. 지저분한 케이블, 비싼 시공 비용 NO! 상상 초월 편리함까지. 리모컨 하나로 세 가지를 동시에 밝기 조절해서 잠잘 때 편리한 타이머 기능까지. 계단에 설치하면 발 헛디딜 걱정도 없겠죠? 이제 트라이브라이트를 사용해보세요. 갑작스런 정전에도, 한밤중 화장실 갈 때도, 수납장은 물론 그 어떤 공간도 환하게. 이제 붙이고 누르면 끝! 이천이십 년 우리 사장님 몰래하는 트라이브라이트 국내 최저가 이벤트. 트라이브라이트 전등 세 개, 리모컨, 리모컨 거치대, 접착 패드까지 총 육 종 세트를 상상도 못할 가격 만 구천팔백 원, 만 구천팔백 원. 끝이 아닙니다. 만 원만 추가하시면 육 플러스 육 총 십이 종 세트를 이만 구천팔백 원에 가져갈 수 있는 기회. 이제 트라이브라이트가 있습니다. 지금 전화주세요.